숙련기술 전수를 위한 동남권 글로벌 숙련기술진흥원 설립을 하겠습니다. 울산은 제조업 중심의 생산기지로서 대한민국 성장을 이끌어왔습니다. 산업도시로서의 자부심을 가지고 숙련기술에 대해 우대하는 정책도 선도적으로 운영해왔습니다. 울산시는 매년 최고장인을 선정하고 최고장인 칭호를 부여하고 증서와 인정패를 수여하고 있습니다. 동일 분야 및 직종의 산업 현장에서 십오 년 이상 종사하신 분들에게 수여됩니다. 장인 정신이 투철하고 그 분야 최고 수준의 기술인들입니다. 숙련 기능인들에게 긍지와 자부심을 가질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기능인이 실질적으로 우대받는 사회 풍토를 조성하는 긍정적 역할도 합니다. 울산박물관에는 울산시에서 배출된, 울산에서 배출된 백팔십사 명의 명장이 등재된 명장의 전당이 있습니다. 남구 왕생로길에, 왕생이 길에는 산업명장의 길도 있습니다. 울산에서 활동 중인 백팔십 명의 숙련기술인 비율은 인구비를 고려할 때 타 시도의 두 배가 넘는 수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숙련기술인들의 기술을 전수하고 활성화시켜낼 공간은 찾아보기 힘든 게 현실입니다. 대한민국 제조업의 근간을 지켜온 산업수도임에도 불구하고 산업현장 기술이 축적되고 있, 축적되고 지원되는 시스템은 부족합니다. 울산에 열 개의 특성화고가 있지만 이천십구 년도 글로벌 숙련기술진흥원 숙련기술 전수과정 참여자는 오십구 명으로 이 점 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중학생들이 자신의 소질과 적성을 키울 수 있는 자유학기제 기간 중, 기간 동안 숙련기술을 체험할 공간도 없습니다. 울산이 다시 도약하기 위해서는 숙련된 산업기술이 전수되고 개성되어야 합니다. 울산의 숙련기술 전수센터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숙련기술 전수센터 유치를 통해 산업 현장 기술 및 노하우가 실질적으로 산업 현장과 청소년 진로교육에 스며들게 해야 합니다. 동남권 숙련기술 전수의 전당이자 울산의 미래를 뒷받침할 든든한 버팀목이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육일 대한민국 미래준비 더불어민주당 울산광역시당 선거대책위원회. 이상 발표를 마쳤습니다.